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성건강 단원에서 서로의 경계 존중하기를 주제로 학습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는 눈에 보이는 경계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경계도 있어요. 오늘은 경계의 개념을 이해하고 경계를 존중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학습 목표입니다. 경계의 개념을 알고 설명할 수 있다. 경계 존중을 위한 동의 구하기를 실천할 수 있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는 국경선이라는 지리적, 정치적 경계가 있습니다. 차도와 차도 사이에는 차선이라는 경계가 있어 교통사고를 막아줍니다. 차도와 인도 사이에도 경계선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서로 존중하고 지켜야 하는 개인적인 경계가 있습니다.
앞에서 본 영상을 토대로 무엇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빈칸에 들어갈 말을 생각해 봅시다. 네, 맞아요. 나라와 나라 사이의 경계, 차도와 차도 사이의 경계, 차도와 인도 사이의 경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경계가 있어요. 경계란 한 개인이 다른 사람에게 허용할 수 있는 한계를 말합니다. 국가 간의 경계선이 있듯 개인 간에도 사적인 경계가 존재합니다. 나의 몸, 감정, 소유물, 공간 등 다양한 경계가 있는데요. 경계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마다 다르며 존중받아야 할 개인적인 영역입니다. 경계의 범위는 친밀도나 신뢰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경계의 범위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활동 일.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경계 침해 행위를 알아봅시다. 물리적 경계, 신체적 경계, 언어 정서적 경계, 사회적 경계를 침해한 행위의 예시를 각각 살펴볼게요.
동의 없이 상대방의 물건을 사용하는 것은 물리적 경계를 침해한 것입니다. 또는 형제가 노크하지 않고 갑자기 내 방문을 여는 것도 경계를 침해당한 것이에요. 상대의 동의 없이 신체의 일부를 접촉하는 것은 신체적 경계를 침해한 행위입니다. 어른이 동의 없이 아이에게 뽀뽀를 하는 행위 같은 거예요. 친구들이 나에게 소리를 지르거나 무시하고 욕을 하는 것은 언어, 정서적 경계를 침해한 행위입니다. 자기 몸을 일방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시각적 경계를 침해한 행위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온라인 메시지로 야한 사진을 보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의 사례들처럼 내 경계를 침해받았거나 내가 다른 사람의 경계를 침해한 적이 있는지 생각해 볼게요. 노크 없이 상대방의 공간을 침범하기, 친근감의 표현으로 손으로 치거나 발로 차기, 사생활 캐묻기, 스토킹하기, 음란물 보여주기, 상대방의 동의 없이 사진을 유포하기 등 모두 경계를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어떻게 해야 서로의 경계를 존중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경계를 존중받고 상대방의 경계를 존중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경계를 넘어올 때 싫으면 싫어, 안 돼 라고 해야 합니다. 또한 말을 하지 못했더라도 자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경계에 들어가고자 할 때는 반드시 동의를 구해야 하며 상대방이 거부할 경우 이를 존중해야 합니다. 스스로 자신의 경계를 먼저 인식하고 타인의 경계를 함부로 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시를 보고 각 원에 누가 들어올 수 있는지 쓰면서 나의 경계를 설정해 봅시다. 우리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친한 친구, 반 친구, 담임 선생님, 교장 선생님, 경비 아저씨, 편의점 점원, 엄마, 아빠, 동생, 누나 혹은 언니, 오빠 혹은 형, 학원 선생님, 할아버지, 할머니, 사촌, 이모, 고모, 삼촌, 게임방 점원, 길 가는 사람, 엘리베이터 같이 탄 사람, 산책하다 마주친 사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경계의 범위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볼게요. 일 번, 친밀한 거리는 내가 껴안을 수 있는 사람과의 거리입니다. 가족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 번, 개인적인 거리는 서로 편하게 이야기하고 가볍게 안거나 어깨동무할 수 있는 사람과의 거리입니다. 삼 번, 사회적 거리는 서로 이름을 알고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아는 사람과의 거리입니다. 사 번, 공공적 거리는 나와 관계없는 낯선 사람들과의 거리입니다. 나의 경계를 잘 설정해 보았나요? 이외에도 각 경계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더 찾아보도록 해요. 동의란 다른 사람의 행동에 허락을 하거나 인정한다는 의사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동의를 구할 때는 상대방에게 의사를 묻고 잘 들으면 됩니다. 동의를 구할 때 주의점은 상대방의 반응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동의를 구하고 수용하고 거절할 때는 바른 언어를 사용합니다. 상대방이 싫다고 하면 반복해서 요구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싫다고 해도 서운해하거나 화를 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면서 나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활동 삼. 표현 방법 찾아보기. 내가 쓰는 애매한 거절 표현을 찾아보는 시간이에요. 예를 들면 아무 말 하지 않기, 어색하게 웃기, 미소 지으며 고개 젓기, 그 자리 떠나기, 잘 모르겠다고 표현하기가 있겠어요. 애매한 거절 표현은 사람마다 달라요. 상대방이 확실한 동의 또는 거절을 하지 않고 애매한 표현을 했다면 거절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활동 사. 동의, 거절, 제안을 표현해 봅시다. 상황 일. 할머니가 나에게 뽀뽀를 하고 싶다고 할 때입니다. 거절하고 싶다면 할머니, 죄송하지만 전 뽀뽀하고 싶지 않아요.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동의하고 싶다면 네, 좋아요. 볼에 뽀뽀하세요. 제안하고 싶다면 할머니가 좋지만 오늘은 뽀뽀하고 싶은 기분은 아니에요. 그냥 악수만 하는 건 어떨까요? 상황 이. 옆의 친구가 내 학용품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거절하고 싶다면 미안하지만 그 지우개는 지금 내가 쓰려던 거야. 동의하고 싶다면 그래, 네가 사용해도 돼. 제안하고 싶다면 내가 먼저 사용하고 너 빌려줄게.
여러분들도 연습해 보세요. 정리하기 시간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봅시다. 자신의 경계를 존중받고 상대방의 경계도 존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경계에 들어가고자 할 때는 반드시 동의를 구해야 하며 상대방이 거부할 경우 이를 존중해야 합니다. 어린이를 위한 동의 영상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동의. 이게 너야. 알아, 너랑 똑같지는 않아. 그렇지만 그냥 너라고 생각해보자. 이건 너의 몸이야. 그리고 너의 몸에 대한 모든 것은 네가 결정할 수 있어. 너 말고 다른 사람은 너의 몸에 대한 권한이 없어. 친구들도 없고, 낯선 사람도 없고, 네가 아는 어른들에게도 없어. 누구도 네 몸에 대한 결정을 할 권한이 없어. 너 외에는 없어. 그게 바로 신체적 자율권이라는 거야. 동의라는 건 그런 거야. 사람들은 모두 다 달라. 어떤 사람들은 안는 걸 좋아해. 어떤 사람들은 안는 걸 싫어해. 사람들은 모두 자기가 편한 것을 결정할 수 있어. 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나 마음대로 껴안아도 될까? 아니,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야 해. 동의를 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 물어보면 돼. 내가 안아도 되니? 응, 그래. 손잡아도 괜찮아? 아니, 그러지 마. 알겠어. 누군가 응이라고 대답하지 않았다면 안아도 될까? 음, 나는 그게... 그건 동의를 하지 않은 거야. 아주 간단해. 동의를 구하고 답을 들으면 되는 거지. 만약 동의를 받기 위해 선물을 주거나 겁을 줬다면 그건 동의가 아니야. 종종 어른들이 어린이들에게 이것저것을 시키려고 하는데 이모 잘 가라고 뽀뽀해줘. 이럴 때도 어린이가 결정할 수 있어. 아니요, 싫어요. 그냥 인사만 할게요. 어린이들이 동의할 권리가 없는 것들도 있어. 법적인 계약을 맺을 수 없고, 투표할 수 없고, 성적인 것에 동의할 수 없어. 어린이니까. 만약 어린이가 동의할 수 없는 것을 어른이 시킨다면 그건 잘못된 일이야. 어른의 잘못이지 어린이의 잘못이 아니야. 그리고 그럴 땐 선생님처럼 믿을 수 있는 어른에게 얘기하는 것이 중요해. 왜냐고? 너의 몸이기 때문이야. 누구도 네 몸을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가 없어. 동의를 연습해봐.
네, 이렇게 오늘은 경계의 개념과 범위를 알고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법을 배웠어요. 서로의 경계를 잘 지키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의사를 잘 듣고 존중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사람을 사귈 때의 가장 기본적인 예절이거든요. 잘 실천해서 친구들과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